하시는 게.
보통 아픈 지 얼마 되지 않으신 분들이 오셔서 치료를 하면 좀 더 효과가 많고요.
맞아요. 네네네.
효과가 좋은 편이고요. 좀 여기 오래 되셨고 여기저기서 많은 치료를 받아보셨고 그런 분들일수록 좀 더 아무래도 한 번 맞고 좋아졌다는 논문들이 많더라고요.
<laughs> 네네, 그쵸.
<laughs> 저희 환자들은 한 번 맞고 그렇게 좋아지시지 않는 경우가 많던데 어떠세요?
저도 팔꿈치를 치료하다 보면 진짜 프롤로 치료는 약간 복불복인 것 같아요. 저희가 팔꿈치를 이제 제일 좀 어려운 구간이라고 하잖아요.
네.
진짜 이게 제일 어려운 병인 게, 좋아지시는 분들은 그냥 뭘 해도 좋아지시고요. 그냥 간단한 물리치료만 받아도 좋아지고, 진짜 안 좋아지시는 분들은 무슨 치료를 해도 잘 안 좋아지시는 경우가 많으세요.
네.
이제 프롤로 주사 자체가 한 번 주사해서 그 부분에 염증을 일으키거나 아니면 그 재생을 boosting을 해서 얘가 튼튼하게 만드는 거기 때문에, 한 번 주사 맞고 나서 그 부위에 이제 그 결체 조직들이 많이 생기면서 튼튼하게 생기면 한 번만에 좋아지실 수도 있겠죠. 다만 시간은 좀 오래 걸릴 수도 있고요.
네.
하시는 게.
보통 아픈 지 얼마 되지 않으신 분들이 오셔서 치료를 하면 좀 더 효과가 많고요.
맞아요. 네네네.
효과가 좋은 편이고요. 좀 여기 오래 되셨고 여기저기서 많은 치료를 받아보셨고 그런 분들일수록 좀 더 아무래도 그러니까 더 병원에 오시긴 하겠지만 그런 것 같습니다.
그쵸. 몇 번 정도 주사를 맞아야 효과가 있고 몇 개월 주기로 맞아야 하나요? 선생님은 어떻게 주로?
저는 보통 1주에서 2주 간격으로 한 4번에서 5번 정도라고 설명은 드리고요.
1주에서 2주? 네네. 그쵸.
그 중간에 평가를 합니다. 근데 기다려보긴 해야 되거든요. 한 달 정도는 사실 당연히 이 기전 자체가 한 달 정도는 기다려봐야 되기 때문에 좀 기다려보고 충격파 같은 걸 병행하기도 하고요.
맞아요. 네. 이게 구글을 찾아보시면 나오는데요. 그러면은 주기가 다 다릅니다. 어떤 데는 4주에서 6주 간격으로 4-5번 하는 세션도 있고요.
맞아요, 맞아요. 네.
일주일에서 2주일 간격으로 하는 세션도 있고, 보통은 선생님 말씀대로 적어도 일주일, 2주일 이상을 두고 여러 번 반복을 하면서 추이를 보는 경우가 제일 많죠.
네. 네. 저희 친정엄마가 68세이신데 팔꿈치가 아프다고 하시더니 완전히 펴지지가 않는다고 하시네요. 주사로 펴질 수 있나요? 아, 이거는 엑스레이를 찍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저 엑스레이도 찍어봐야 되고 실제로 치료를 해봐서 이게 아파서 못 펴시는 케이스도 있고요.
네. MRI 필요하면.
아니면은 실제로 이제는 구축이 와서 안 펴지는 경우도 있거든요.
네. 관절염이 심해서 구축이 온 경우.
만약에 그냥 단순히 염증이 심해서 내가 못 펴고 있는 거면 실제 이제 염증 제거 주사나 이런 치료들을 했을 때 펴질 수가 있겠지만, 만약에 이게 구조적으로 완전히 구축이 좀 심하게 된 거면 아예 재활 치료를 하시거나 그렇게 해야 이제 좋아지실 가능성이 있을 것 같네요.
네.
네.
사실 팔꿈치는 체중이 이렇게 막 부하되는 부위가 아니어서 관절염이 그렇게 흔하게 오지는 않거든요.
네네, 그쵸. 네, 맞아요.
그런데 갑자기 안 펴지신다 그러면 사실 뭐 석회성 건염이나 뭐 그런 게 있어서 너무 그 통증이 극심해서 못 피는 걸 수도 있으니까 꼭 진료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
그쵸, 네. 네. 네네.
DNA 주사 치료, 프롤로 주사 치료, PRP, 체외충격파 치료 다 했는데도 별다른 차도가 없습니다.
네.
어떻게 해야 하나요? 보통은 뭐 수술적인 치료를 결정하기도 하지만 되게 신중하게 결정을 하죠.
그죠. 거의 안 하니까요, 수술.
네. 이제 어깨나 무릎 같은 경우는 뭐 좀 다른 게 어깨, 무릎 이런 데는 관절 수술하는 뭐 방법도 좀 뭐 여러 가지가 있고, 이제 문제는 팔꿈치는 그 수술법 자체가 다양하지가 않고, 물론 이제 성공률은 굉장히 좋다고 알고 있어요.
네.
문제는 이게 수술을 하고 나서 언젠가 시간이 지나서 또 아프시다고 하면 그때가 됐을 때 이제 팔꿈치는 인공관절이라는 것 자체가 아직 없으니까 수술을 하고도 아프시면 더 이상 할 수 있는 치료가 없거든요.
네, 거의, 예.
물론 이제 뭐 정말 모든 치료를 다 했는데 내가 팔꿈치를 계속 써야 되는데 너무 아프다 그러면 이제 적어도 뭐 3차 병원이나 이런 곳에서 뭐 수술에 대한 부분들도 상담을 좀 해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그렇게 한번 진행을 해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.